소성리 주민들 이렇게 데모가 일상이 되고 이물야 행진곡을 그냥 맨날 부르고 팔뚝이 들으면서 구호에 칠 거 생각했어요, 안 했어요? 아, 못하셨잖아요. 아무도 그런 생각한 사람이 없는데 그렇게 됐잖아요. 사람 인생 할 수 없어요. 네. 주어진 인생을 최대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가면 되는 거죠. 예. 그런데 말이에요. 인생이 잃는 게 있으면 반드시 얻는 게 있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얻는 게 있어요. 소성리 주민들, 할매들 뭘 얻으셨어요? 무엇보다도 이 땅에 그 미국이 이 땅을 식민지로 자주지하는 이 미국의 현실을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깨달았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국가 폭력을 아주 몸으로 다 겪었잖아요. 예? 4월 16일, 9월 7일, 11월 11일, 또 작년 4월 22일, 23일 날짜도 안 잊어버려요. 워낙 박혀버려가지고. 예? 이렇게 국가 폭력을 현장에서 몸으로 겪은 사람 별로 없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된 거예요? 권력의 실체를 알아버렸잖아요. 예? 권력의 실체를 알아버렸잖아요. 대한민국 6천만 명 중에 권력이 얼마나 어떤 실체인지 얼마나 그 사악한지를 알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걸 기독교 용어로 말하면 삶의 자리가 바뀐 걸 뭐라 그러냐면요, 구원받았다 그래요. 구원받았다. 할매들은 구원받으신 거예요. 예. 그게 얻은 거예요. 그게 얻은 거예요. 예. 그런데요. 자, 이제 우리가 어떻게 가야 되겠어요? 그 앞에 브리핑에 이제 주한미군 주둔비 얘기 나왔잖아요. 정말 속상해요. 미국이랑 미국이 뭐 얘기하면은 하나도 우리가 제대로 반격을 못 하잖아요. 그냥 미국이 하는 대로 다 따라가잖아요. 오늘 뉴스 보니까 트럼프 이 친구 아직 이거 방위비 협상금 그냥 가서명밖에 안 했는데 앞으로 또 더 내야 될 거라고 그냥 아예 그냥 우리를 호구 잡고 말을 하잖아요. 예? 그게 우리 현실이에요. 자한당 그 또라이 새끼들이 그 광주항쟁을 그분들을 뭐 괴물 집단이라고 그러고 폭동이라고 그러고 북한군이 침투한 거라고 이거 개소리 하잖아요. 예?
그 광주항쟁도요, 그게 일어날 수 있었던 게 전방에 있는 그 부대들을 이 전두환이 일당 새끼들이 다 그거를 후방 광주로 다 부대를 이동시킨 거예요. 전방에서 나라 지키라고 있는 군대를 다 그 광주로 이동시켜갖고 같은 국민을 학살한 거거든요. 이게 될 말이에요, 안 될 말이에요? 전시작전 통제권이 미국에게 있잖아요. 그런 대단위 부대를 이동하는 거는 미국의 허락이 있어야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항쟁, 광주 학살의 뒤에는 미국이 있는 거예요. 미국이. 그래서 우리 대학생들이 미문화원 점거해갖고 미국은 진상을 공개하라고 막 며칠 농성 시위하고 그랬잖아요. 생각나시죠? 이렇게 하나부터 열까지 미국이 이 나라의 모든 아픔의 현장에, 고통의 현장에, 민중을 발가벗기는 현장에 안 낀 데가 없어요. 그게 좀 우리 현실이잖아요. 그런데 딱 한 군데 No America, 아니요 라고 얘기하는 데가 있어요. 어디예요? 바로 여기예요. 바로 여기 소성리 딱 한 군데 미국을 no라고, 미국은 폭삭망하라고, no 사드라고, 우리는 절대 미국을 용납할 수 없다고 얘기하는 곳이 딱 여기 소성리 한 군데입니다. 네. 우리가 너무너무 중요한 자리에서 너무너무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네. 이게 바로 왜 그래요? 여러분들이 그거를 감당할 수 있는 정신 상태, 마음 상태 그런 게 돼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일이 떨어졌다고 믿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6번이나 경찰의 그 폭력을 겪었지만 그때 또 우리가 계속 다시 일어나고 다시 일어나고 흩어지지 않고 계속 우리가 이 자리를 지키고 있잖아요. 우리가 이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이 자리를 끝까지 견디고 지켜서 No America를 이 땅의 현실로 이루어내야 돼요. 어떻게? 사드를 물려내는 걸로. 그래서 야, 미국이 이 호구 같은 대한민국 다 지들 마음대로 할 줄 알았는데 안 되는 곳이 있구나 하는 걸 보여주고, 그때부터 우리가 이 나라가 진짜 주권국가, 자주국가, 후세에 물려줘도 될 떳떳한 나라로 가게 된다고 믿어요. 우리가 그 역할을 가지고 있어요. 네. 우리 할 일을, 우리 세대 할 일을 그냥 하면 됩니다. 그 다음 일은 또 우리가 하늘에 맡기고.
그 마음으로 올해 지금 돌아가는 정세가 우리가 이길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예, 북미 정상회담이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남북 김정은이 이제 답방을 한국에 올 거 아니에요. 예? 모든 게 사드 갖다 놓은 구실이 북한의 핵과 미사일을 방어하기 위해서라고 했는데 그 구실들이 원천적으로 사라지고 있잖아요. 그러니 저 사드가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도 있는다 그러면 우리가 진짜로 그냥 달려들어서 그냥 쫓아내야죠. 역사가 우리 편입니다. 양심 정의가 우리 편입니다. 우리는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를 흔들리지 않고 단단하게 서로 하나된 마음으로 지키면 됩니다. 함께 평화정세 역행하는 사드를 뿌리 뽑자!
뿌리 뽑자! 뿌리 뽑자! 뿌리 뽑자!